엑스미스터트롯 삼의 여섯 명 아티스트 경력 평가. 장윤정은 탈락할 위험에 처해 있고 임영웅만 탈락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서론. 이천이십사 년 한국의 트로트 열풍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특히 인기 예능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 삼 부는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 시즌에서는 여섯 명의 아티스트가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개성과 매력을 뽐내며 시청자들을 매료시키고 있지만 장윤정의 하차 가능성과 임영웅의 탈락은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이들 아티스트의 경력과 현 상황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팬들과의 소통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 미스터트롯 삼의 기본 구성과 경쟁 구조. 미스터트롯 삼 부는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모여 트로트 경연을 펼치는 프로그램으로 각 참가자는 매주 심사를 받고 Eliminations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에서 심사위원들은 각 아티스트의 무대를 평가하고 점수를 부여하며 시청자들의 투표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시즌 삼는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트렌드를 조화롭게 섞어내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미스터트롯의 포맷은 매주 새로운 무대를 선보이며 각 아티스트의 발전과 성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트로트 장르의 다변화와 글로벌화를 지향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아티스트들은 각자의 색깔을 찾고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 장윤정, 전설의 아이콘과 현재의 위기. 장윤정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아이콘으로 그녀의 경력은 수많은 히트곡과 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 검은화로 데뷔한 이후 그녀는 트로트 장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에서는 탈락할 위험에 처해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그녀의 무대가 과거에 비해 다소 미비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장윤정은 원조 트로트 스타로서 많은 기대를 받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새로운 아티스트들이 각광받는 상황에서 그녀의 무대가 상대적으로 빛을 잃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녀가 과연 이번 시즌에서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팬들에게 다시 한번 그 진정한 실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장윤정의 음악적 유산은 여전히 강력하지만 현재의 상황은 그녀에게 새로운 도전이 될 것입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을 더욱 발전시키고 새로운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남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삼. 이 임영웅, 미스터트롯의 심장, 그가 왜 탈락했나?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일 회에서 우승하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디제이 나를 믿어요, 히로 등 다양한 곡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한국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에서 그는 예기치 않게 탈락의 고배를 마셨습니다. 그의 탈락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주었으며 이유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탈락이 단순히 실력 부족 때문인지 아니면 외부 요인이 작용했는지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형식과 경쟁 구조가 그에게 불리하게 작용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으며 팬들은 그에 대한 깊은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탈락 소식이 전해진 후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추측과 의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탈락은 그가 가진 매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한 것이라는 아쉬움과 함께 그가 앞으로 어떻게 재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팬들은 그의 복고와 향후 활동에 대한 정보를 갈망하며 그의 향후 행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사. 경쟁자들, 미스터트롯 삼의 새로운 스타들. 이번 시즌에 참가한 다른 네 명의 아티스트들도 각자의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영탁, 장민호, 김희재, 그리고 이찬원은 모두 뛰어난 실력과 개성을 가진 아티스트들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기 다른 배경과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며 트로트 장르의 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영탁은 찐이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등의 히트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 그의 무대는 항상 기대 이상입니다. 그는 특유의 에너지와 유머로 무대를 장악하며 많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실력파 아티스트로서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와 감정 표현이 뛰어납니다. 그의 곡들은 감동적인 요소가 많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무대에서의 매력과 함께 팬들과의 소통에도 신경을 쓰고 있어 그 인기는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희재는 뛰어난 보컬 실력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트로트와 발라드 장르를 넘나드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무대에서의 카리스마가 돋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찬원은 풋풋한 매력과 뛰어난 보컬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은 이번 시즌에서 더욱 두드러지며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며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활약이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 팬들과의 소통, 반응과 기대. 팬들은 프로그램의 진행 상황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장윤정과 임영웅의 상황에 대한 반응은 상반되며 어떤 팬들은 그들의 탈락이 아쉬운 결정이었다고 생각하는 반면 다른 팬들은 새로운 아티스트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주장합니다. 팬들의 다양한 의견은 프로그램의 인기와 깊은 관계가 있으며 앞으로의 방송 내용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임영웅의 탈락 소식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매우 격렬합니다. 그는 이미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스타인 만큼 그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동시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으며 그의 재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윤정의 하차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어 많은 팬들이 그녀의 활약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팬들이 자신들의 의견을 공유하며 아티스트에 대한 다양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팬들과 아티스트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키며 프로그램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육. 앞으로의 전망. 미스터 트롯의 미래는? 미스터 트롯 삼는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까요? 장윤정과 임영웅의 상황은 이 프로그램의 향후 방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팬들이 그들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으며 향후 경연에서는 새로운 도전과 변화가 필요할 것입니다. 프로그램은 기존의 형식에서 벗어나 더욱 혁신적이고 매력적인 콘텐츠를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미스터 트롯 삼는 새로운 아티스트들의 발굴을 통해 트로트 장르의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와의 연결고리를 강조하면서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각 아티스트들은 자신의 색깔을 찾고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아우르는 장르입니다. 이번 시즌의 경쟁을 통해 새로운 스타들이 탄생하고 기존 아티스트들도 재조명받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 자신의 최애 아티스트를 응원하며 프로그램의 매력을 더욱 느끼고 있습니다.